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돼요.
신나고 재미있는 이과 홈워크북 시간이에요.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성경 이야기를 읽고 나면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하나야, 초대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쁘게 서로 도왔단다. 자, 지금부터 교회에 먼저 도착하기 게임을 하면서 교회에서 서로 나누는 사랑의 모습을 살펴보자. 오늘 홈워크북은 준비물이 필요해요. 일부터 삼까지 숫자가 적힌 플라스틱 숟가락 세 개, 컵, 색종이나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한 말 두 개가 필요합니다. 순서를 정한 뒤에는 이 번호가 적힌 숟가락을 컵에 넣고 하나 뽑아요. 뽑고 거기에 나온 숫자대로 칸을 갑니다. 이 숫자만큼 길을 따라가서 교회에 먼저 도착하는 방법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게임을 하고 나서는 가족 중 한 분이 말씀을 읽고 따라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를 한 후에는 가정용 확인란에 스티커를 붙여 교회로 가져갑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교회에 모이기를 기뻐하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